우와, 소름 돋는다. 와, 진짜 귀엽다. 우와. 이게 야생 Henkel leaftail입니다. 국내에서 쌍에 한 백오십, 백이십에 분양가는데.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다가오는 오월 삼일, 사일 양일 동안 수원역 메세에서 애니멀 포럼이 이번에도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어린이날인 만큼 이천칠백오십 평 전체 홀을 다 사용하고 전국에 있는 다양한 이색 반려동물 업체가 삼백 개가 넘게 한자리에 모이는 만큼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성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오월 삼, 사일 애니멀 포럼에서 봐요.
자, 노지베에서의 삼 일차가 밝았습니다. 으아, 빛. 아, 눈을 못 뜨겠다. 그리고 길 가다 보이길래 뱀 한 마리 잡아놨습니다. 음, 수영장물도 매일 아침 갈아주고. 오늘은 이제 맹그로브 숲이랑 그리고 노지베에서의 엄청 큰 정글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는 생-, 생물들을 한번 탐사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며칠 동안 저희하고 함께 와주신 가이드분께 팁을 좀 넉넉히 드려야지 생물이 나오는 날이에요. 그리고 맹그로브 숲에는 뭐 어떤 게 나올지 그것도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요. 일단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덥다.
일단은 내기한 거는 fast boat 타고 삼십 분 만에 공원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어, 아, 보트 타고 들어갑니까?
나무 배 타고 오십 분 저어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선택하라고 하더라고요.
자, 우리 프로분의 환 팀장님은 벌써 촬영을 위한 준비를 끝마쳤는데, 야, 역시 레슬러 출신이라서 그런가 촬영 장비가 이 정도면 거의 무기죠? 알피지 세븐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네, 이걸 들고서는 이제 정글로 향할 겁니다. <laughs> 전황도 더 두꺼워진 것 같은데 여기 와서.
네, 맞아요. <laughs> 항상 펑, 상시 펌핑.
오늘은 새로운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왔는데 여기 갯벌이고 옆에는 맹그로브 숲이 있네요. 그래서 배를 타고 이동할 겁니다.
삼십 분 정도 줘야 된다고 하거든요.
Deep from the village.
맹그로브에서 사는 생물들도 있기 때문에.
So of course, so is the first village. The first village, so we have the Piro, and uh, we try to join the second village. In the second village, so it is a place of. Uh,
아, 오늘도 또 신발을 벗는구나. 또. 또 이제 여기를 또 맨발로 또 다녀야 된다고 합니다. 이걸 미리 말해주지. <laughs> 아, 비오톱 사장님 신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와, 샌디가 업고 가는 거야?
야, 아, 바지 좀 많이 올려야겠다. 이 맹그로브 숲은 항상 어딜 가나 이렇게 진흙벌이거든요. 아, today gift for you.
good. Ah, for you. Okay, thank you so much.
We want to find pygmy lemur.
Ah, yeah, baby. Okay, good.
아, 핸드폰 바닷물에 빠뜨렸는데 지금 일단은 그 작동은 잘 되거든요. 아우, 상당히 피곤할 뻔했습니다 진짜. 근데 밑에 이렇게 물, 그 물이 새는데 진흙으로 저렇게 막아주네요. 오늘 이제 저희 로저가 우리를 또 이제 그 가이드 해준다고 합니다. 해적왕이거든요. 오늘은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한테 이게 노도 주고 이제 배를 줘가지고 타고 가는구나 싶었는데 보니까 앞에 모터로 다 배를 끌고 저희를 줄로다가 이어서 가는 거였습니다. 자, 우리 골디 로저와 함께하는 맹그로브 숲 탐험, 어, 기대되네요. 어떤 섬 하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섬의 이름은 없고요. 이쪽에서 이제 또 동물들 수색을 한다고 합니다. 즐거운 여행이었나요? <laughs> 저 혼자서만 이게 슬리퍼를 챙겨와가지고 편하게 다닙니다.
제가 팁으로 삼만 아리알이 줬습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pygmy lemur를 찾아주겠대요. <laughs> 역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고. 자연에 있는 상태로만 보여준다 했던 분인데 꼭 보여준대요. 이제 정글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가 육로 길이 없어서 배로다가 이제 들어온 그 지점인데, 서식하는 게 이제 Henkel leaf-tail gecko, 그리고 이제 pygmy lemur라고 여우 원숭이 중에서도 되게 작은 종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아마 오늘 수색을 해볼게요. 근데 느낌이 좋은 게 여기 가이드한테 제가 팁을 줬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나올 겁니다. 음. 바이바이. 어, 이게 야생 커피나무입니다.
So now we green, if you ripe, you have red color, and there is so dry, you have the black color.
저걸 사양 고양이들이 먹고 나온 배설물로 이제 루왁 커피가 나오는 거죠. 와, 이 차로도 안 들어, 못 들어오고 배로만 올 수 있는 데인데도 관광산업이 이렇게 발달됐네. Bonjour. 야, bonjour.
Uh, not to make noise. So
와, 진짜 있다. 진짜 있다.
Hey, the microcebus.
와, 저게 세상에서 제일 작은 lemur 종 중 하나입니다.
pygmy lemur를 발견했습니다. 제일 작은 lemur라고 하는데
That's the, the one you showed me.
아, 쟤도 사이테스구나.
자고 있습니다.
예,
와, 애기 땐 진짜 귀여운데 다 자라니까 약간 좀 고블린 같긴 하네요. 와, 저런 데 숨어 있구나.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오, Henkel이다. 와. Henkel leaf-tail. 어, 이게 야생 Henkel leaf-tail입니다. 국내에서 쌍에 한 백오십, 백이십에 분양가는데 이러니까 찾기 힘들지.
진짜 운 좋게 발견한 것 같아요. 진짜 안 보이는데.
근데 이건 진짜 사기적으로 좀 편한 데 붙어있다. 저번에 찾은 것보다.
그럴까요?
오. 이 leaf-tail들이 생각보다 낮은 데 있거든요. 막 나무 꼭대기는 아니고 딱 중간 지점 정도에 붙어 있어가지고 일단은 찾으면은 뭐 잡는 건 어렵진 않은데, 근데 여기는 보호구역이라서 함부로 잡으면 안 되고 저게 눈으로만 봐야 됩니다. 이게 leaf-tail들이 서식하는 환경이에요. 그렇게 굵은 가지가 필요 없는 것 같고, 내부는 생각보다 덥긴 한데 근데 많이 습해요. 환기가 잘 되고 온도 한 이십팔 도 되는 거죠 여기?
네, 생각보다 덥거든요.
네.
이십이 도? 훨씬 낮은 것 같아요.
이십이 도 정도요? 아, 그런가요? 왜, 왜 이렇게 더운 것 같지?
습도 때문에, 습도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아, 그렇구나. 정글은 이렇게 썩은 나무도 뒤집으면은 뭐가 나올 수도 있어요. 국립공원 한 가지 아쉬운 게 맘 놓고 수색은 못한다는 거. 아, 나무 이런 무늬 때문에 Henkel leaf-tail이 보면은 하얀색, 검은색, 하얀색, 검은색 이렇게 무늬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그런가 봐요. 원숭이 한 마리 저기 있습니다. 아, 이거 그 귀뚜라미나 곱등이, 귀뚜라미다. 어우, 징그러. 또 여기에 서식하는 것 중에 피그미 카멜레온도 삽니다. 뭐지 이게? 아, 이런 독나방 애벌레도 있어서 잘못 만지면 가시 다 백입니다.
와, 야, 여기 있어요. 여기 큰 거 있어요. 여기 큰 거 있어, 큰 거.
Bantu.
뱀. 근데 위에는 개미들이 진동을 하네.
So the boa, one boa.
와, 이게 마다가스카르에 사는 보아 중 하나라고 합니다. 보면은 뭘 먹어서 배가 빵빵해요.
So real boa, round boa.
얘가 수컷이라서 작다고 합니다.
마다가스카르
오. 근데 암컷은 훨씬 크다고 해요. 얘가 브루케시아 피그미 카멜레온 중에서도 stumpy라는 종인데 이쪽 노지베에 산다고 합니다. 이 종은 다 큰 거죠?
다 큰 거죠.
어. 지금 브루케시아 stumpy 알겠습니다. 무슨 피그미 카멜레온이라고?
So if the snake eats it, snake die.
Yeah, he said that exactly.
브루케시아를 뱀이 먹으면 뱀이 죽는데요.
<laughs>
아, 네.
얘들 내장에 독이 있다고 해요.
어.
오.
근데도 이걸 계속 잡아먹으려고 하나 보네, 뱀들이.
그렇게 이제 몇 세대 거치다 보면 이제 살아남는 애들이 진화를 하는 거죠.
그쵸. 항체, 항체가 생기면서.
<laughs> 이 피그미 카멜레온들이 키우기가 정말 쉬워서 한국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고 되게 편하게 키울 수 있는 카멜레온이에요.
And uh,
저희 매장에도 제가 한 오십 마리인가 데려왔었는데 육십 마리인가? 근데 죽는 애들이 없을 정도로 엄청 건강하고 잘 사는 종입니다.
they finish they put them inside the, the
아, 작다.
In the bushes.
와, 진짜 좋다.
눈치 보는 게 되게 귀여워요.
사방을, 사방을 쳐다보면서 눈치 보고 있어.
그렇죠.
얘네 뭐지? 라는 표정으로.
얘네가 혀가 진짜 길게 늘어나잖아요, 생각보다.
네, 맞아요.
네. 먹이 뿌려주면은 엄청 길게 혀가 날아가서 다 사냥해 먹어요. 또 귀뚜라미를 제가 한 번에 한 이백 마리씩 뿌는데 그걸 다 먹습니다, 애들. 몇 마리만 있어도. 와우. 오, 탈피 중이네요, 게다가.
탈피 중에 색깔도 예쁘네.
음.
이완 선생님 어디 가셨지?
팀장님, 여기 브루케시아 찾았어요.
이게 걷다 보면은 낙엽이 눈치를 보면서 걸어가거든요. 그게 브루케시아예요.
개미예요? 아니, 나방 아니야. 저 껍데기야. 날 애벌레예요?
나방 애벌레인데? 네, 여기 애벌레.
애벌레를 발견했다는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뒤집어지면 아무것도 못하죠?
음.
아, 검은색 리머도 저기 있다. 그 여기 있는 leaftail은 현지인들이 본인이 뭔가 만지거나 leaftail이 사람을 쳐다보면 되게 불길하다고 그렇게 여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지인들은 좀 무서운 동물로 취급을 하고 만지질 않는데요. 얘네가 이 작은 여우 원숭이들 잡아먹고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tenrec이라고 여기 사는 약간 쥐인데 그 가시가 난 쥐들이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도 잡아먹는다고 해요.
와, 진짜.
음, 윤기가 장난 아니죠.
예, 햇빛 받으니까.
이 동네 뱀들은 먹이가 되게 한정적이다.
사이즈 비교. 이게 제 손 같은 위치. 피그미보다 더 작은 mouse lemur.
아, mouse lemur. 와, 엄청 작아요.
예, 제 손이랑 비교 보이죠?
네. 와.
우와, 소름 돋는다. 와, 진짜 귀엽다.
지금 엄청 작아요. 와.
우와, 와, 귀여워.
미쳤다.
와, 소름 돋아.
너무 귀여워요.
우와,
눈도 땡그래가지고 딱 봐도 밤에 잘 돌아다니게.
와, 진짜 작다. 어떻게 이렇게 작냐?
아까 전에 저거 길거리에 있을 때.
우와, 진짜, 와, 진짜 이렇게 작냐? 손, 손이랑 비교해볼게요. 우와, 와, 진짜 너무 귀엽다. 대박. 원숭이가 이거 그냥 식물 죽은 틈 있잖아요. 거기서 숨 쉬고 있어요. 근데 얘네가 원래는 가족 단위로도 다 다닌다고 하는데 지금은 한 마리만 있습니다. 나름 집이라고 여기다가 이거 뽀시래기들 모아놓은 거 보이죠? 재산들. 이불인가? 핸드폰이 너무 편하죠. 자, 가볼게. 어, 어.
산지.
자, 새로운 leaftail 발견했다길래 한번 글로 가겠습니다. 자, 안녕, 잘 있어. 와, 여기 진짜 보존 상태 장난 아니다. 와, 크다 얘는. 네. 손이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
그 정도는 상관없어. 그건 나이가 많아서 얘도 어, 나이가 많진 않은데 행캐도 나이 많으면.
와, 이렇게 붙어 있다가 올라오는 달팽이나 벌레들을 주워 먹고 삽니다.